안녕하세요. 20대 여자입니다. 저에겐 감정이 없는 걸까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정말 친했던 중학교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하늘로 갔다는 소식을 듣고 장례식장으로 갔습니다. 장례식장에 들어가니 여기저기서 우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으며 친구가 잠들어 있는 방으로 들어가 보니 친구의 영정사진이 보였고 옆쪽으로는 친구의 부모님이 실성하실 만큼 울고 계셨고 중학교 친구들도 먼저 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어서 다 같이 노래방에서 놀다가 집으로 갔었습니다. 다음날 학교에 갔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부르시더니 괜찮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속으로는 난 괜찮은데 왜 물어보지? 라며 생각은 했지만 분위기상 울어야 할 것 같아서 눈물을 짜내어 울었습니다. 솔직히 친구가 하늘로 돌아갔다고 해서 슬프지도 않고 아무 생각이 없거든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 키우던 강아지가 저희 가족들 곁에 떠났어도 허전하기만 했지 막 슬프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부모님이나 친구들에게 제가 감정이 없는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도 이러는지 상담하고 싶지만 솔직하게 말해버리면 이상하게 볼까봐 여기다가 보내봅니다.